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니쌤입니다. 이번 시간 문법 문제집 구백칠십칠 제 품사편 삼백오십오 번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용언의 불규칙 활용에 대한 설명이다 그랬습니다. 용언의, 용언은 기본적으로 어간과 어미로 이루어져서 다양한 활용을 하는데 그 활용의 양상을 어, 예외가 있어서, 예외가 있어서 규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것이 불규칙 활용이라 그랬고, 어간이 바뀌는 경우, 어미가 바뀌는 경우, 모두 바뀌는 경우 세 개의 케이스가 있고요. 여기에 이제 시옷, 디귿, 비읍, 르, 우 세 가지가 있고, 어미가 바뀌는 게 여, 러, 너라 세 개 있고, 모두 바뀌는 경우 히읗 이렇게 있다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어간이 바뀌는 경우가 무엇이냐라고 했었습니다. 자, 기본적인 사례 보겠습니다. 요거 들었는 데는 활용형이니까 기본형으로 바꿔서 듣다죠. 여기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를 결합하면 어, 들어가 되는 거니까 이것이 디귿이 리로 바뀌었잖아요. 이것이 불규칙이라는 거야. 그런데 듣은 용언의 어간이죠. 그러니까 답이 일 번. 이 문제가 요구하는 기역에 해당하는 사례가 되겠고요. 빨개 같은 경우는 기본형이 빨갓 플러스 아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히읗이 탈락하고 아가 에로 바뀌었으니까 둘 다 바뀌는 경우, 여기 디귿이라고 하고 어미가 바뀌는 경우를 니은이라고 한다면 이거는 이제 디귿에 해당되겠고요. 신발을 벗고 들어가라. 이거는 신발을 벗다 플러스 어를 하면 벗어여서 달라진 게 없죠. 이것은 우리가 규칙 활용이다. 강물, 어, 강물이 산을 따라 흐르고 있다 하면은 흐르다에 플러스 어 하면 흘러가 되죠. 어간의 르가 리를 리로 바뀐 것이니까 얘는 이제 기, 기, 아이고, 미안, 어, 기역에 해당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얘 같은 경우 얘도, 얘도 정답도 어, 사 번도 되겠습니다. 어간이 바뀌는 경우니까. 그렇죠? 일 번도 되고 사 번도 일단 되네요. 어, 흐르다가 어간이니까 흘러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정답 일 번, 사 번 되겠고요. 그 다음에 오 번도 보시면 여러분 기본형이 공부하다죠. 공부하다 플러스 아가 왔는데 이 아가 여로 바뀌었어요. 그럼 얘는 어미가 바뀐 거니까 니은이 해당되겠습니다. 어, 정답이 하나로 나왔죠, 여러분들. 그래서 미안합니다. <laughs> 정답이 두 개였습니다. 음, 그래서 선생님 설명 같이 공부해요, 여러분들. 자, 삼백육십, 삼백오십육 번 보겠습니다. 보기 밑줄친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바르지 않은 것은, 자, 기본형은 낫다이다. 아, 여름이 낫다. 낫다, 뛰어나다. 어, 괜찮다는 의미고, 상처가 낫다 하니까 기본형 맞습니다. 바르지 않은 거니까. 어간은 낫이죠. 어, 낫다, 낫고 뭐 이런 거니까. 기역은 불규칙이고 니은은 규칙 활용인데 둘 다 불규칙입니다. 둘 다 불규칙. 왜냐면 이것도 낫 플러스 아 하면 상처가 잘 나아, 감기가 잘 나아로 시옷이 탈락하니까. 얘도요, 시옷이 탈락한 형태가 은이 왔으니까. 모음으로 시작한 어미가 왔을 때 어간의 형태가 바뀌었죠. 그래서 원래 바뀌면 안 되는데 둘 다 불규칙이다. 예, 둘 다 시옷 불규칙이다 보겠습니다. 기역은 전성어미, 어, 계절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명사형 전성어미가 붙은 것이고, 니은은 지니까 자음으로 시작하는 어미니까 지가 연결어미, 즉 보조적 연결어미.
보조적 연결어미가 붙은 것입니다. 오 번 현재시 선후말 어미 는이 붙을 수 있는지, 이, 이 는은 정확하게는 줄표시가 이렇게 돼야 돼요. 줄표가 여부를 확인해 봤을 때 기역은 어, 여름이 낫다, 낫는다가 안 되잖아요. 형용사 받고 감기 잘 낫는다 되죠? 동사 받습니다. 요게 조금 헷갈렸을 겁니다. 낯설어서 어, 낫는다라는 말이 낯설어서 여러분들 헷갈렸을 거예요. 연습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 번, 삼백오십칠 번 보겠습니다. 아, 많이 봤습니다. 춤춤, 요거 춤, 춤이잖아요. 근데 신나게가 신나다에 개 붙어가지고 부사어가 된 것 같은. 그러니까 얘는 이제 명사형, 우리가 공부한 대로 명사형이고, 얘는 그녀는 주어잖아. 여기에 그냥 하나 만들어봐. 멋진이라고. 관형사형. 자연스럽지. 그러니까 얘는 이제 명사 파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많이 배우, 앞에서 공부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예, 같은 추지만 얘는 명사, 얘는 동사다. 용언의, 용언의 명사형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니은에 해당하는 것을 고르라는 거니까 명사형, 즉 용언이 명사로 활용하는 것을 고르면 되는 거니까 앞에 관형어가 있나 없나, 또 이게 신나게 추다라는 서술성이 있나 없나, 서술성이 있나 없나 살펴보면 되겠네요. 우리가 꾸는 꿈, 꾸는이 관형사형이니까 꾸는은 기역이 되겠네요. 남의 일에 참견하다, 참견하다 서술성 되죠? 또 여기 남의 일에 쉽게 참견하다 라고 한다면 부사어 수도 가능하니까 니은이고, 걸음 요건 앞에 뭐 어, 앞에 멋진 걸음을 바르게 걸으면이니까 얘는 이제 기역이 되겠고, 잘이 부사니까 니은이 되겠고, 잘 그리다 되고, 천천히 먹다 되고, 그러니까 또 천천히 부사어니까 니은 되겠고요. 인정이 많다, 인정이 뭐 매우라고 하나 붙여도 괜찮겠죠? 부사어 수식 받고 또 많다가 되니까 니은 되겠습니다. 니은이 하나, 둘, 셋, 네 개 돼서 오 번 정답. 삼백오십팔 번 보겠습니다. 인칭대명사를 보기 일에 있는 거를 보기 이에서 한번 적용해 보래요. 찾아가지고. 자, 보시면 여기 나가 있네요. 일 인칭 이렇게만 쓸게요. 일 인칭 일만 쓸게요. 우리니까 역시 역시 화자 포함해서 일 인칭이고요. 고민이 맞다. 낯선 남자 다가와 너희가, 낯선 남자가 나와 친구한테 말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이 인칭 되는 것이죠. 근데 누구세요? 처음 보는 사람한테는 미지칭입니다. 어, 이상한 사람이네요. 그죠? 그래서 그의 정체가 삼 인칭이죠. 아무도, 우리 둘 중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부정칭 되겠습니다. 삼백오십팔 번. 다음 삼백오십구 번 보겠습니다. 기역 니은에 밑줄 친 단어의 품사를 쓰고 품사 구분의 근거, 품사 판단만 해볼게요. 첫째니까 해야 할, 할이 관형어야, 는이 조사이고, 그럼 얘는 체언 중에 얘는 수사가 되겠습니다. 우리 순서 나타내는 수사가 되겠고요. 역시 첫 이, 첫 이, 번이라는 어, 의조명사를 꾸며주니까 첫 같은 경우는 우리가 또 띄어쓰기 되고 또 조사 안 붙고, 그래서 얘는 관형사가 되겠습니다. 이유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사 붙지 않고 명사를 꾸며주니까 번이 의조명사라고 적어줄게요. 번이 의조명사.
명사입니다. 삼백육십 번 보겠습니다. 삼백육십 번은 보조사, 보조사 도의 의미와 맞는 예문을 넣을 때라는 거는데, 이거는 우리가 이, 이거 뜻을 더 외울 수는 없죠. 뜻에 다 외울 수는 없고, 다만 도 우리가 할 때에는 역시 또한 뭐 그런 의미잖아요. 그래서 이 일 번에, 네모 일 번에 해당하는 게 기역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시면 잠시도 쉬지 않고 일한다. 이것이 일 번에 어떤 것이 포함되고 그 위에 더함의 뜻을 나타내는 보조사인지 판단해야 되는데, 우리가 기역은요, 이 기역은, 기역의 얘는 일 번이 아니라 사 번 박스에 더 적절해요. 비교해 보면 돼요, 여러분들. 사 번 볼래요? 일부 부사나 부사어 뒤에 붙어 그 뜻을 강조한다. 그러니까 잠시 쉬지도 않고, 잠시, 잠시가 이제 부사니까, 잠시 도니까 이게 더 적절하겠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그리고 그럼 기역에 해당하는 건 뭐냐? 예문 하나만 적어볼까요? 밥만 먹지 말고 반찬도 먹어라. 이런 것이 할 때 이 도가 일 번의 뜻입니다. 나머지 이 번 여러분들 여기, 어, 돈, 도, 명예, 도니까, 돈이 도니까 여기 열거대, 열거, 나열된 둘 이상이니까 괜찮죠. 또 삼 번의 예문 여러분 책 보시고 오늘 바쁘면 내일도 좋아요. 그러니까, 어, 내일도 괜찮다. 오늘이 아니지만 내일도 괜찮다. 양보하는 거잖아. 이런 것들. 다음에 너 참 빨리 돈다. 이거 부사, 빨리가 부사니까 강조하는 거고, 또 놀람이라 참 예쁘기도 하지 이렇게 할 때 쓰일 때 놀람, 감탄이겠죠 아마도. 그러니까 가능하다. 이런 것도 우리가 문장을 보고 판단하는 것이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볼게요. 품사 판단하는 거. 우리가 이만큼의 품사를 판단할 때 남자가 명사잖아. 그러니까 얘는 조사가 되는 겁니다. 또 이만큼은, 만큼은 에스니 에스다에 니은 붙은 거예요. 관형, 사형, 즉 관형어예요. 관형 수식받고 에스만큼만 조사 붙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을 명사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우리가 의존 명사. 그래서 관형어의 수식을 항상 받아야 하는 명사를 의존 명사라 그러고, 명사니까 뒤에 조사가 붙을 수 있습니다. 이래서 우리가 기역의 만큼은 조사, 니은의 만큼은 의존 명사, 품사가 다르다. 우리가 품사의 통용에서 공부했던 부분입니다. 삼백육십이 번 볼게요. 아, 품사를 한번 분류, 판별해 보래요. 자, 보겠습니다. 예, 나 일 인칭 대명사죠. 느는 보 조사이고요. 일요일은 명사, 애는 우리가 부사격 조사 이고, 친구는 명사이고, 랑도 친구와 먹다 하니까 우리가 부사어니까 얘는 친구랑은 부사격 조사가 될 것이고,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맛있는 맛있다니까 형용사, 피자는 명사, 를은 목적격 조사여, 먹었다는 먹는다 하니까 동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품사 판단하는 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삼백육십이 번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반드시 미리 문제를 풀어보고 설명 들으세요. 다음 번부터라도.